하나, 둘, 셋.
가위가.
삼십이 곱하기 삼십사 하면 천삼십팔이거든요. 를 따지면 근데 남기는 팔 점 이오가 좋은 것 같아.
이게
어디 가서 가게 가네? 공주가 소금 봤어요 혹시?
사이즈는 얘를 다섯 개 잘라. 이 마스크가 생각보다 착용감도 훌륭하고 일단 보온성도 좋고 어, 숨쉬기 불편하지 않고 특히 안경 낀 사람이 이렇게 김서림 방지 같은 게 있어서 어, 안경에 김서림이 좀 덜하고 어, 굉장히 장점이 많이 있는 마스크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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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없어요? 어. <laughs>
가 필요한 사람들. 뭐 블랙, 화이트 그 외의 색깔 하는데 어, 얘는 굉장히 살짝 비슷한 개념이라 남이 보기에도, 어, 남이 보기에도 좀 이렇게 흐물스럽지 않고 음, 여러 가지 장점을 다 갖춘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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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보리색. 네. 음.
우리가 흔히 쓰는 일회용이나 다른 마스크는 안에 있는 내용물이 이제 코를 간질거림이나 피부에 닿았을 때 조금 이질감이 느꼈는데 어, 얘는 아주 착용감이 보드랍고 어, 어, 특히 이제 뒤에 있는 그 어, 끈처리가 이게 탄력성이 있기 때문에 귀가 아프지 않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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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아프지 않죠.
어, 귀가 땡기진 않으세요?
그렇지, 안 땡기고 이.
네.